안녕하십니까. 특별한 매물을 소개해드리는 남다른 부동산티비의 이동훈 상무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현충로역 일 호선 도보 삼 분 거리에 위치한 초역세권 북 팔 미터와 동 팔 미터 코너를 접하고 있는 상가주택을 소개해드리려 현장에 나왔습니다. 지도로 설명드리겠습니다. 오늘 건물에서 현충로역까지는 약 삼백오십 미터 도보 삼 분 거리 위치해 있으며 주변에는 동신정보구역, 재개발, 재건축과 대구 순환선인 사 호선이 안지랑역으로 노선이 확정이 되어 각종 개발 호재가 연속되는 미래가치가 풍부한 위치입니다. 또한 대명구동 광덕시장 인근 재개발 문의가 많아 현재 이 위치에는 매물이 나오지 않고 있는 귀한 매물입니다. 지가 상승의 기대와 시세 차익을 볼 수 있는 투자형 매물 지금 안내드리겠습니다. 자, 현장에 도착하였습니다. 바로 앞에 보이시는 건물이 오늘 소개를 해드릴 매물입니다. 도로는 현재 북도로 팔 미터와 어, 동도로 팔 미터 코너를 접하고 있는 코너 상가주택입니다. 현재 건물 앞 코너를 접하고 있기 때문에, 어, 접근성과 가시성이, 어, 매우 좋다고 생각합니다. 건물 외관을 보시면 대리석으로, 어, 마감을 하였고요. 전체적으로 큰 창문을 많이 설치를 하여 채광과 환기가 정말 잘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일 층은 현재 셀프 빨래방이 입점되어 있고요. 요즘은 많은 세입자들이 셀프 빨래방을 많이 이용하여 세입자들의 만족도가, 어, 굉장히 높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건물의 더욱 좋은 점은 옥상에, 어, 중계기가 있어서 연 사백칠십만 원 정도의 별도의 수익이 또 발생하고 있습니다. 자, 주차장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. 주차는, 어, 건축물 대장상 총 일곱 대가, 어, 주차가 가능하고요. 어, 별도로 코너와 건물 앞을 이용하시면 두세 대 정도, 어, 더 가능할 것으로, 어, 또 보입니다. 주차 바닥은 현재 에폭시로, 어, 시공된 모습이고요. 자, 천장은, 어, 현재 텍스로 마감 처리를 한 모습입니다. 자, 에어컨의 실내기를 또 매립을 하여서, 어, 또 깔끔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. 자, 코너 건물이라 전면 측면 또한 막힘이 없어 건물 전체적으로, 어, 또 시원한 느낌이, 어, 드는 것 같습니다. 북도로를 접하고 있어서 사선 제한 없이 반듯하게 지어진 아주 잘생긴 건물입니다. 자, 이어서 건물 내부로 이동을 해서 안내 드리겠습니다. 자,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일 층 현재, 어, 씨씨티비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지금 내부는 또 오염에 강한 유광 타일과 그리고 바닥 대리석으로 또 시공을 하여 관리가 또 매우 수월합니다. 자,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
자, 이 층은 지금 현재 총 네 가구로 원룸 세 가구, 쓰리룸 한 가구로 어, 지금 현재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자, 벽면 보시면 지금 현재 크랙 하나 없이 아주 좋은 컨디션을 어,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삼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자, 삼 층도 이 층과 동일한 총 네 가구로 원룸 세 가구 그리고 쓰리룸 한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현재 이 건물은 주인분께서 어, 세를 너무 싸게 놓으신 것 같습니다. 전체 가구가 주변의 시세 대비 정말 많이 저렴하여 인수를 하신다면 제가 새롭게 임대계약을 변경하여 높은 수익을 어, 보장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사 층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자, 사 층은 주인세대 한 가구와 원룸 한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주인세대는 지금 옥상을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고 지금 현재 보증금 이천만 원에 월 백오십만 원으로 월세로 계약된 상태입니다. 미리 연락 주시면 세입자분과 시간을 맞춰 어, 보실 수 있도록 안내 드리겠습니다. 지금부터 매매 내역에 대해 안내 드리겠습니다. 대지평수 육십오 점 이 평, 건평은 백삼십일 평, 도로는 북 팔 미터, 동 팔 미터 코너를 접하고 있습니다. 이천십오 년 십이월 일일에 사용 승인된 건물로 일 층 상가와 주인세대를 포함하여 총 열한 가구로 구성된 건물입니다. 매매가는 십오억입니다. 현재 융자는 사억 오천만 원 설정되어 있고 총보증금 삼억 육천이백만 원, 총월세 삼백삼십육만 원 중 이자를 제외하고 나면 순수익은 백칠십구만 원이 나오고 옥상 중계기에서 매달 약 사십만 원 정도의 수입이 추가로 발생됩니다. 주인 세대까지 월세를 놓았을 경우, 어, 인수가 육억 팔천팔백만 원으로 매매가 가능합니다. 자, 여기서 이 건물을 현재 시세로 임대 시에는 인수가는 동일하고요. 월 순수입이 삼백팔십만 원 이상 나오게 되는 고수익형 매물로 바뀌게 됩니다. 오늘 지하철 초역세권 팔십팔 코너 상가주택 매물을 소개해 드렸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남다르고 특별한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